안녕하세요, 구닥의 구닥입니다. 오늘 구닥의 실험실 구랩에서는 아이크림과 그리고 발에 바르는 풋크림을 비교해 볼 거예요. 이걸 눈가에 둘 다 발라보고 발에 둘 다 발라보면 과연 차이가 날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실제로 성상들이 굉장히 고농축 고보습으로 비슷하기도 하고 해서 어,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준비해 봤습니다. 이 둘은 각자 눈가와 발바닥에 바르는 제품으로 둘 다 고농축, 고보습을 주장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이 둘 다 각질을 정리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주고 또 텍스처를 조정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 제품은 시가 이십만 원이 약간 넘는 제품을 덜어놓은 것이고, 이 제품은 팔천 원 정도 되는 제품을 덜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을 각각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이크림은 제형이 약간 이렇게 리치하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눈에 바르게 되면은 밀려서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대로 메꿔서 바르듯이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는 게 고르게 바르는데 유리합니다. 다음에 역시 굉장히 리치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똑같은 방법으로 바를 거예요. 어, 다 안 발라질 정도로 끈적해요. 자, 이번에는 동일하게 왼발에다가 아이크림 발라보고 그리고 오른쪽에다가는 풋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 뒤꿈치부터 발바닥 앞까지 발라볼게요. 자, 다 발라봤는데요. 이제 한 시간 정도 후에 단기간의 효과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먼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아이크림이 현상 유지에 도움이 되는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인터넷에 혹시 잘못된 정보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눈가에는 아이크림만 발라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아이크림이라고 표현되는 것들이 피부가 눈가 주위가 굉장히 얇고 또 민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조금 더 이제 기능을 좀 집중한다? 또는 성분을 조금 더 높인다? 이런 식으로 개발된 제품들이 있을 뿐이지, 일반적인 그냥 보습제, 어, 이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눈가에 아이크림만 사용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이크림으로 다크서클을 없앨 수 있나요? 다크서클은 기본적으로 원인이 세 가지 정도로 의사들은 봐요. 첫 번째는 어, 진짜로 색소가 침착이 되어 있는 경우, 특히 아토피 피부염 같이 이제 오랫동안 피부에 염증이 있었던 경우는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고 해서 색소가 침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동양 사람들에서 이제 안구의 위치가 앞으로 나와 있으면서 밑에 있는 눈을 이렇게 조여주는 근육, 어, 안륜근이라는 근육이 얇은 피부 밑으로 비쳐 보여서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는 이게 눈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그늘지면서 거기가 이렇게 다크서클처럼 보이거나 또는 실제로 피하 지방의 위치가 바뀌게 되면서 늘어진 것을 그늘졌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세 가지 원인 중에서 그럼 아이크림이 도움되는 것이 있느냐 라고 하면 직접적으로 이거를 돌려놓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바르게 되면은 텍스처가 조정이 되고 텍스처가 빛의 반사를 바꾸면서 약간 더 이게 좀 좋아 보이게 만드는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돌려놓는다든지 그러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아이크림의 부작용은 어떤 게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아이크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고농축 또는 오랫동안 이 피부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그런 제품으로 개발이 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눈 주변은 굉장히 얇고 손상이 많이 갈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상처가 나 있다든지 어떤 다른 피부에 문제가 원래 있었는데 오랫동안 바르게 되면 밀폐 효과라는 게 생기게 돼서 그런 증상이 조금 더 심화될 수가 있어요. 발랐는데 오히려 자극감이 있을 경우, 이런 경우는 어, 사용을 중단하시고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크림 바를 때 주의점. 아이크림을 바를 때 성상이 굉장히 바르기 편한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조금 짙죠, 얼굴에 바르는 것 치고는. 그래서 팁이긴 한데 안 연고나 어떤 눈가의 주변에 이제 얼굴에 바르는 연고나 약을 바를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안쪽에 묻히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펴주듯이 발라주는 그런, 어, 방법이 훨씬 더 편안하고 또 자극감도 덜할 거예요. 제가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난 후에 피부를 비교를 해봤어요. 먼저
왼쪽에 어, 바르기 전, 풋크림을 바르기 전의 얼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오른쪽에 있는 것이 풋크림을 바른 후의 얼굴이에요. 피부의 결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텍스처가 많이 호전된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사진은 왼쪽이 어, 아이크림을 얼굴에 바르기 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이크림을 얼굴에 바른 후입니다. 크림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나시나요? 어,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텍스처가 조금 더 개선돼 있고 잔주름 같은 것이 조금 줄었다. 물론 이제 이것들이 영구적인 것은 아니고 일시적인 효과긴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좀 좋아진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하더라도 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크림을 얼굴에 발라도 큰 차이가 없었어 라고 결론을 낼 뻔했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걸 하고 난 다음에 며칠 정도 조금 더 이제 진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음, 뾰루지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laughs> 이게 사실은 계절적인 영향도 있을 것이고, 또 풋크림처럼 이제 굉장히 짙은 그러니까 피부에 오랫동안, 각질층에 오랫동안 이제 머물러 있어야 되는 그런 성상에서 나타나는 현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기능과 무관하게 부작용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구나, 그런 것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제 발을 한번 볼게요. 왼쪽이 풋크림을 바르기 전에 발, 어, 풋크림을 바르고 나서의 발이 오른쪽이에요. 보시면은 얼굴과 비슷하게 어, 결이 많이 좋아진 걸 볼 수가 있고, 각질층 거칠거칠했던 것들도 좀 정리가 된 것들을 볼 수가 있죠. 다음은 아이세럼을 바르기 전에 발 왼쪽과 아이세럼을 바른 후의 발이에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어, 아이크림이 풋크림과 거의 동등하거나 어, 뒤지지 않는 그런 성능을 발휘하고 있어요. 너무 당연하죠. <laughs> 가격이 이십 배인데 이걸 발휘를 못하면 너무 슬프지 않을까. 아이크림을 이렇게 발에 바른다고 해서 어떤 기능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다 라는 걸 간접적으로 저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몇 년 전에 유명한 여배우 샤론 스톤께서 발바닥에 아이크림을 바른다 라고 해가지고 꽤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다른 유명한 가수들, 배우분들이 나도 바른다 라고 얘기해가지고 오, 역시 이런 게 비밀이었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아이크림도 굉장히 고보습, 고농축, 그리고 성상이 굉장히 오랫동안 피부에 머물러서 수분을 잡아두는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발에 바르는 거 괜찮아요. 실제로 그러면 풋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얼굴에 바르면 어떻게 되겠느냐, 거꾸로 굉장히 저렴하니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지만, 풋크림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성분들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각질을 녹여내거나 각질을 조금 더 이제 많이 정돈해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아무래도 발의 발바닥의 두께랑 또 눈의 두께랑 눈 주변의 피부의 두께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풋크림을 얼굴에 바르게 되면 꽤 자극감을 느끼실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제품이 자신에게 좋은가는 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그거를 확대 해석해서 모든 사람들이 좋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더 많은 근거가 필요할 거예요. 풋크림을 얼굴에 발라도 되는 부분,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각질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그런 병을 앓고 계셨던 분들이 각질이 많이 생성되는 시기가 있는데, 그럴 때는 풋크림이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랜 시간 동안 풋크림을 계속 얼굴에 바른다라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지 않고, 아이크림을 발에 바른다고 해서 더 좋을까 풋크림보다 라고 생각한다면 돈이 남고 제품이 남는데 아까워서 바른다면 모를까, 실제로 그 가격 차이를 감수하면서까지 발에 굳이 바를 필요는 또 없다고 생각해요. 오늘은 아이크림과 풋크림을 비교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아이크림은 발에 발라도 꽤 좋은 효과를 나타낸 반면에 풋크림은 얼굴에 발라도 단기적으로 좋을 수 있지만 여러 가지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오늘의 결론, 아이크림은 발에 발라도 좋다. 풋크림은 얼굴에 바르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구닥은 구독, 좋아요, 댓글 사랑합니다. 곧 다시 올 거야.